야, 오늘 너 피부 되게 좋아 보인다. 오늘 너 피부과 갔다 왔어?
그래?
뭐야 이게 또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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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왜 입어? 갑자기 또 왜, 왜 이래? 어, 뭐야?
나 요즘 이걸로 관리하잖아. 파하바 솔루션, 파하바 컨트롤.
너 지금 광고하는 거냐? 너 지금? 어?
자기 전 바르기만 하면 되는 간편한 나이트 필링 세럼. 이십오 년 경력의 성형외과 전문의가 만들어서 믿을 수 있고 매일 바를 수 있는 데일리 케어. 예민한 피부에도 여드름 트러블 걱정 NO! 미백과 탄력 기능성 건강한 세럼 동안 케어의 첫 단계. 과잉 피지, 묵은 각질, 메이크업 잔여물, 불필요한 노폐물까지 싹 제거. 야, 너도 출연료 받고 싶으면 얼른 해.
깨끗하고 어린 피부로 되돌리고 싶다면 파하바 솔루션.
파하바 컨트롤.
동안 케어엔 파하바 솔루션, 피부 트러블엔 파하바 컨트롤.